충치가 하나도 없, 없는데도 시려요. 찬 자극이 가거나 아주 단 자극이 가거나 이가 나중에 흔들려서 뽑게 되는 경우가 사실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림치과 원장 김정란입니다. 찬물을 마시다가 혹은 음식물을 씹다가 이가 찌릿했던 경험, 별로 좋은 기억은 아니실 텐데요. 아무 이유가 없는 것 같을 땐 증상이 있어도 방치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내 이가 시린 원인은 무엇인지, 어떤 방법으로 치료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가 찌릿한 시린 증상, 닥터 입장에서는 이거는 그냥 한마디로 통증이 있다, 이 뜻입니다. 어, 통증이 있다는 건 어떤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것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냥 일시적인 원인도 있습니다. 겨울이 되면은 치과에 환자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어느 날 갑자기 너무나 큰 냉자극 이런 게 오면은 이가 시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 정상의 경우도 있고요. 굉장히 찬 음식을 드셨다가 또 갑자기 뜨거운 음식을 드신다면 이때도 그 온도차 때문에 정상적인 이들도 조금 자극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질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시린 이의 첫 번째 원인은 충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충치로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썩어 들어가 가지고 상아질에 이제 가까이 가잖아요. 찬 자극이 가거나 아주 단 자극이 가거나 너무 뜨거운 자극이 가면은 이제 시리게 됩니다. 충치가 하나도 없, 없는데도 시려요. 이런 경우는 잇몸 질환입니다. 잇몸 질환이 이제 생기게 되면은 치조골뼈가 많이 내려가서 뿌리가 노출되면은 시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잇몸 질환, 치주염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또 크랙의 경우에도 이가 시릴 수 있습니다. 크랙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 치아에 균열이 가는 겁니다. 아주 강한, 예를 들어서 오돌뼈 같은 거를 드셨어요. 그러면은 법랑질이 탁 깨져 나가죠. 그러면 상아질이 노출되면서 시리게 되고요. 그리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까지 오랫동안 치아가 닳아가지고 교환면 마모증이 생기면 이 노란 상아질이 노출이 돼서 시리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 치경부 마모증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치아에 굉장히 큰 힘이 가해지면 이 치경부가 조금 약해집니다. 거기에 이제 옆으로 칫솔로 세게 닦으면은 이 부분이 닳아서 그 부분이 이제 시리게 되는 경우를 치경부 마모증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충치. 충치는 당연히 제거하는 것이 치료 방법입니다. 충치를 이제 완전히 다 제거하고 그리고서 메꿔주는 방법을 하는데요. 대개 레진이나 혹은 인레이 방법을 합니다. 그런데 충치를 다 제거했는데 그 제거한 것이 상아질에 국한되지 않고 이 신경하고 너무 근접됐습니다. 그런 경우에 레진으로 봉하면은요, 신경이 죽거나 신경이 굉장히 아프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하고요, 크라운 치료까지 하게 됩니다. 또한 치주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스케일링을 하시고 잇몸 청소를 하시고 치주치료를 하시면 됩니다. 이 경우에는요, 치주치료 후에도 계속적으로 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충치는 제거하면은 메꾸지만 뿌리는 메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시린 데 쓰는 치약을 사용하셔야겠습니다. 치아 손상이 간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서 치아가 더 벌어지지 않게 크라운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크랙의 경우에는 조금 어려운 점이 하나 있는데요. 크랙 라인을 완전히 없애지 못하고 이렇게 싼 거기 때문에 크랙 라인이 혹시 이제 뿌리를 통해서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에는 그 크랙 라인 따라서 그 주변에 뼈가 녹아서 염증이 생깁니다. 그렇게까지 되는 경우에는 발치를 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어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노화가 돼서요, 교합면 마모증이 너무 심하게 진행이 된 경우에는 그냥 크라운을 하거나 신경치료를 해서 크라운을 하고요. 그런 치아가 전체에 걸쳐 있고 아래 턱의 길이가 낮아진 경우에는 전악 보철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치경부 마모증의 경우는 그 패인 부분만 레진으로 떼어주면 됩니다. 이갈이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 이가 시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를 뭐 거의 매일매일 갈다 보면은 다른 분들보다 법랑질이 더 빨리 닳겠죠. 상아질이 빨리 노출되기 때문에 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갈이 악물기 외에도요, 부정교합이 생기는 경우에도 이가 시릴 수가 있습니다. 씹을 때 아래 위로 이렇게 힘이 가해지는 거는 치아들이 잘 견디는데요. 옆으로 탕탕 치는 거는 잘 견디지를 못하고 치주인대 쪽에서 시린 증상이 오게 됩니다. 그래도 젊은 분들은 튼튼해서 잘 회복이 되는데 어르신들의 경우에 치주인대의 재생 능력이 사실은 조금 적기 때문에 충치도 없고 치주염도 없는데 이가 나중에 흔들려서 하나 두 개씩 뽑게 되는 경우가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교합에 대한 것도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철치료, 크라운 치료를 했을 경우에는 치아를 삭제를 하는데요. 삭제를 정상적으로 했을 때 치수의 요 뾰족한 부분이 조금 많이 올라와 있는 경우에 나중에 이제 치아가 조금 민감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철 크라운을 임시 장착을 했는데도 시리게 된다 그러면 신경치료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보철 치료 후에 교합이 조금 높거나 교합 간섭이 많은 경우에도 치아가 시려질 수 있습니다. 이때에는 교합 조정을 적절히 시행을 하면 회복이 됩니다. 시린이 예방을 위해서 첫 번째는요, 충치를 예방하고 치주염을 예방을 해야 됩니다. 충치나 치주염은 둘 다 세균이 일으킵니다. 세균은 치태에 있고요. 치태를 닦아줘야 되는 거죠. 양치를 적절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루에 한 번 혹은 이틀에 한 번은 철저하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게 닦아서 철저하게 하면은 치아 손상이 많기 때문에 치실 사용을 하시는 것과 공간이 넓은 경우에는 치간칫솔을 사용하시면 적은 힘으로도 깊은 곳까지 효과적으로 닦으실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뭐 임플란트가 있거나 이러신 분들은요, 요즘에 워터픽이라고 하는데 이제 수압으로 어, 물로 닦는 방법, 그것도 도움이 되고요. 칫솔도 보통 모 칫솔과 부드러운 모 칫솔 두 가지를 이제 구비하셔서 이런 치아 부분은 보통모로 잘 닦으시고요. 부드러운 칫솔로는 이 잇몸에다 대고서 많이 문지르시면은 잇몸이 굉장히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치를 잘 하셔서 충치와 어, 치주염을 예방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특히 이제 이갈이나 이 악무는 습관이 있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이 악물기는 보통 이제 무거운 짐을 들거나 혹은 막 이렇게 집중할 적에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하는데요. 그렇게 하지 않도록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안 갖는 게 중요하고요. 대개 이제 마우스피스 같은 나이트 가드라고 하는 이갈이를 조금 안 하게 하는 장치, 어, 그거를 사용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제 음식을 질긴 걸 많이 드셔서 치아가 손상되는 분들도 많이 있으신데요. 저작 습관도 좀, 어, 보통적인 것들, 음식을 드시는 게 에, 필요합니다.